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자, 여자 월드컵 축구 대회가 이달 20일부터 다음 달까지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열립니다. 우리나라 여자 월드컵이 지난 2015년 캐나다에서 열렸던 대회에서 16강까지 진출했었는데요. 과연 우리나라 여자 월드컵 금년에는 몇 위까지 갈 수 있을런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의진 전 스포츠조선의 편집국장 전화 연결해서 여러 가지 그 여자 월드컵에 관련된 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우리나라 여자 월드컵 축구 대표팀이 오늘 저녁 떠났죠? 네.
네, 7월 20일부터 이제 호주, 뉴질랜드에서 열리는 이번 FIFA 여자 월드컵은 콜린 벨 감독이 이끈 한국 여자 대표팀이 월요일인 7월 10일 이제 결전지 호주로 출국을 했습니다.
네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2015년 캐나다 대회 때는 우리가 16강에 갔었죠. 8년 만에 또 16강에 도전하게 됐는데 H조에 속한 우리 한국은 7월 25일 날 11시에 이제 콜롬비아와 첫 경기를 갖고 또 7월 30일 날 1시에 모로코, 8월 3일 날 7시에 독일과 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를 갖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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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어떨까요? <laughs> 우리가 지난,
출국에 앞서서 지난 8일 날 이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IT와 최종 평가전을 가졌는데 전반에 선제골을 허용했습니다만 기분 좋게 또 동점골, 역전골을 뽑아서 2대1로 역전승을 거두고 기분 좋게 호주행 비행기에 올랐는데 그날 관중이 9,127명, 만명 조금 모자라게 왔습니다만은 남자 경기에 비해서는 적은 관중이었지만 여자 경기의 역대 2위 관중이 들어찼었고
예. 네네네. 맞아요. 예. 네. 네네. 네. 네네.
지소연 선수가 PK로 동점골에 이어서 이제 후반 36분에 장슬기 선수가 정말 그림 같은 그 장거리 슛으로 역전골을 넣었었거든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네.
특히 또 이번 대회는 지소연 선수와 조소현 선수가 A매치 145경기에 출전하게 됐었어요.
음. 네네네.
참고로 우리 남자 A매치 최고 기록 보유자는 울산 현대 홍명보 감독이 136경기거든요.
차범근 감독 같죠?
우리 지소연 선수하고 조소현 선수가 A매치 145경기 이제 출장 기록을 세웠고, 이날 동점골을 터뜨렸던 이제 지소연 선수는 A매치 예선 7번째 골을 이제 기록을 했죠.
예, 예. 네네. 네네. 네네.
콜린 벨 감독 굉장히 저는 굉장히 믿음직스럽게 봤었는데 선제골을 헌납한 뒤에도 선수 교체와 동점 역전골을 뽑아내는 상황 대처 능력이 상당히 돋보였고, 다만 그날 날씨가 더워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후반 막판 우리 선수들이 조금 체력이 좀 부족한 게 아니냐 하는 우려가 있는데 아직까지 한 일주일 정도의 기간이 있기 때문에 현지에서 적응 훈련을 갖추면서 마지막 체력 훈련을 한다면 이것마저도 잘 메워지지 않겠냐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제가 지난 토요일 IT와의 평가전 때 그 출전식도 가졌습니다만 현장에 제가 가서 봤어요.
네.
높고 강하게 도전하라. <laughs> 뭐 이런 뭐 아주 출전식도 갖고 아주 화려하게 했는데요. 아마 오는 16일 호주에서 네덜란드와 이제 평가전을 갖게 돼 있는데,
네.
지금 김의진 국장께서 얘기했듯이 뭐 조소현, 지소연 선수라든가 뭐 기라성 같은 선수들이 있는데, 그 골키퍼 김정미 선수 나이가 많죠. 38살인데 노장인데 어때?
그렇죠.
우리가 지난 20세 이하 월드컵, 17세 월드컵 남자에서 우리가 4강 또 준우승 거두지 않았습니까? 이런 점에서는
저는 이번에 그 23명의 엔트리를 보면은 콜린 벨 감독이 굉장히 고심한 흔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김정미 선수는 골키퍼로서 38세 9개월이거든요.
그럼요. 네네
역대 여자 선수 중에서 최고령 선수고 남녀 선수를 통틀어서도 1954년 스위스 월드컵에 출전했던 박성규 씨가 당시에 이제 39세 2개월인데 그 다음 나이가 많거든요.
네 네네
지소연, 조소현, 김정미, 박은선, 김혜리, 임선주, 이금민 선수는 월드컵을 세 번째 출전한 아주 노련한 선수들이죠.
네. 아, 그럼요. 예, 예, 예.
또 23명의 엔트리 중에 14명이 월드컵 출전 그 경험이 있고, 특히 이번 대회는 그 16살의 하프 코리안 케이시 페어, 그 유진 페어 선수가 특히 눈길을 끄는데, 미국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 태어난 이제 그 한국인 2세죠.
네네네. 페어 선수. 네, 네.
이 남자의 경우에는 98년 프랑스 월드컵 때 이제 수비수 장대일 선수가 이제 그 혼혈로서 출전한 경력이 있었죠.
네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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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번에는 유럽파인 그 조소현 선수, 또 브라이튼에서 뛰고 있는 이금민 선수, 마드리드에서 뛰고 있는 이영주 선수, 이 유럽파 3인방이 상당히 경험도 많고 최근 기량이 아주 물오른 기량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현지에 가서 컨디션 관리만 잘 한다면은 8년 전에 캐나다 대회 때보다도 좋은 성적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네. 음, 네. 네. 네, 그렇죠. 뭐, 우리가 이제 그 7월 25일 그 오전 11시에 콜롬비아, 그다음에 7월 30일에 모로코와 이제 2차전, 그 8월 3일에 독일이 지금 세계 랭킹 2위인데,
네. 예, 독일은 아무래도 세계 정상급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콜롬비아 모로코전 조별 예선 1, 2차전에서 우리가 적어도 1승 1무, 가능하다면 2승을 거둬서 16강 진출을 확정 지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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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우리가 2015년에 결승 1승 1무 1패로 16강에 진출을 해서 16강에서 그 프랑스한테 0대3으로 져서 우리가 이제 8강에 오르질 못했습니다만은 이 모로코는 남자팀이 지난 카타르 월드컵 대회 때 아주 그 돌풍을 일으켰던 팀 아니겠어요?
그렇죠. 돌풍을 일으켰었죠. 예.
우리 이 김 국장께서 어떻습니까? 16강 진출이 굉장히
아무래도 이제 월드컵과 같은 이 경기는 첫 경기가 아무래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콜롬비아. 예.
상대방에 대한 전력 분석이 완전하지 않는 상태에서 갖는 첫 경기가 중요한데, 콜롬비아와의 경기는 뭐 한번 해볼만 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들고, 예상대로 우리가 콜롬비아와의 경기를 잘 치른다면은 모로코와의 경기도 순조롭게 풀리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독일은 아무래도 뭐 미국과 함께 세계 정상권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어렵지 않겠냐 생각을 갖는데, 가능하다면 1, 2차전에서 우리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기량을 100분 발휘해서 1, 2차전에서 승점 4 내지 승점 6을 확보해서 16강 진출을 결정 짓는다면은 사실 뭐 마지막 경기인 그 독일과의 경기도 뭐 부담 없는 한판 승부를 한번 해볼만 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아유, 그럼요. 예, 예. 네, 네. 네.
저는 우리 그 엔트리 구성으로 봐서 이번에 굉장히 그 노장과 신예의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고, 또 콜린 벨 감독을 필두로 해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우리 선수들이 그 조직력을 다져왔기 때문에 역대 어느 월드컵 때보다도 전력이 탄탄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그 여자 선수들의 경기는 남자 선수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좀 국민적인 관심을 덜 받는데, 이때 우리 여자 선수들이 정말 임은정 감독이 이끌었던 20세 이하 그 선수들만큼 좋은 성적을 한번 거둬준다면은 여자 축구에 대한 관심을 굉장히 그 상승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네. 예.
한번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우리 여자 월드컵이 17세 이하 월드컵에서 우승을 거둔 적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한 게 여자 월드컵인데 그거를 아시는 우리 그 시청자들은 많지 않아요, 사실은. 예.
특히 지소연, 조소현, 박은선, 이런 임선주, 이금민 같은 선수는 이름만 들어도 우리 축구에 대해서 조금만 관심만 있으면 다 아는 선수들이거든요.
<laughs> 네네. 네네.
거의 이 선수들은 그 A매치 100경기 이상을 출전한 아주 노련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노련미와 그 신예들의 어떤 패기가 합쳐진다면은 저는 예상 밖의 성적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김의진 국장 얘기대로 여자 월드컵, 제가 보기에는 그 좋은 성적이 기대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네네. 자, 지금까지 김의진 전 스포츠조선의 편집국장 그 얘기였습니다만 이번이 10회입니다. 10회. 10회입니다만은 이 미국이 4번 우승을 차지했고요. 독일이 2번, 일본도 1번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우리가 그 8년 전 그 2010년 캐나다 여자 월드컵에서 우리가 16강을 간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아마 콜린 벨 감독이 이끈 우리나라 여자 월드컵이 예상 밖에 큰 좋은 성적을 <laughs> 거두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가 크다는 말씀드리고요. 뭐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힘과 기를 오늘 저녁에 이미 호주로 떠났거든요. 우리 여자 대표팀 그 힘과 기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 이 시간에는요. 야, 이강인 선수요. 이강인 선수, 야, 마요르카에서 파리 상제르맹으로 이적을 했는데요. 야, 이적료가 뭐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적료 20%를 또 이강인 선수가 받았고요. 뭐 파리 상제르맹에서는 뭐 그 이강인 선수 기대가 크고요. 김민재 선수도 뭐 이 바이에른 뮌헨과 이미 이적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그 아주 큼직큼직한 그 이적 소식을 <laughs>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하십시오.